예, 현재까지요. 자, 아이콘 메뉴바에 있는 아이콘들을 예, 차근차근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예, 지난 오 강까지 자, 여기서부터 예, delete까지 자, 설명을 드렸죠. 예, 이번 시간에는요. 자, Bring Forward에서부터 자, 쭉 해서요. 자, 여기가 지금 자, Import Text 아이콘인데요. 예, Bring Forward에서부터 자, 시간이 되는 데까지 자, 설명을 드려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이 Bring Forward는요, 이 아웃라인에 있는 대상을 자, 예를 들면은 예, 까치를 하나 선택을 하고요. 자, 한 번 누르면 자, 하나씩 올라가는 거죠. 예, 한 번 누르면 또 한 번 올라가고요. 자, 이 Send Backward는 이 반대입니다. 자, 한 번 누르게 되면 자, 하나 내려가고요. 또 한 번 누르면 자, 한 칸 내려가지요. 예, 그 다음에 이 세 번째는요, 자, Bring Front인데요. 자, 이거는 자, 현재 선택된 대상이 자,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자, 맨 정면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맨 상단으로 올라가는 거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클릭을 함과 동시에 예, 까치가 자, 맨 상단으로 자, 올라갔죠. 자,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는 예, Send to Back 그 아이콘인데요. 자, 이건 또 반대입니다. 자, 이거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이 대상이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자, 클릭을 하게 되면 자, 맨 아래로 내려가지요. 예, 그 다음에요. 자, 이 아이콘은 예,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 많이 사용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예, undo라고 하는 이 아이콘인데요. 자, 이거는 작업을 하시다가 잘못됐을 경우에 자, 전 단계로 돌아가는 아이콘인데요. 자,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 예, 전 단계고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전전 단계로 이제 가는 거죠. 예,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요. 자, redo라고 하는 이 아이콘인데요. 이 redo라고 하는 이 아이콘은 예, 반대지요. 자, 한번 클릭하게 되면 전 단계로 갔던 그 상황을 다시 자, 앞으로 보내는 거고요. 자, 한 번 더 클릭을 하게 되면 예, 이제 또 자, 원위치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주황색 원 안에 자, 물음표가 있는 아이콘인데요. 자, 이거는 자, Help Tooltip입니다. 예, 이거는요, 그 전체적인 도움말을 볼 때, 자, 여기를 눌러서 이제 보게 되는데요. 자, 클릭을 하게 되면 환영 메시지 창이 뜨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자, What is new in 자, 버전 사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는 뭐냐면요. 예, 이전에 없었던 예, 그러니까 예, swishmax 사에서요. 자, 새로 추가된 예, 기능들을 이제 설명한 자, 그런 부분인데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클릭을 해보게 되면 자, 이 morphing 효과도 새로 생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블렌드 이펙트 다 새로 생겼고, 자, 이렇게 쭉 이제 있는데, 자, 여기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제 그 연구를 하게 되는 거죠. 에, 현재 swishmax 사를 가리키는 곳이 없기 때문에요. 자, 저 같은 경우도 자, 이 도움말에 의존을 해서 강좌를 하게 되는데요. 자, 여러분께서도 혹시 자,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면 자, 이곳을 눌러서 에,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에, Click for Help라는 아이콘인데요. 자, 이 아이콘은 에, 전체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 에, 클릭을 한 다음에 에, 예를 들어서 자, 이게 뭔지 궁금하다라고 하면 예, 클릭을 해보면 예, 이 세이브 아이콘에 대해서 예, 정확한 설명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예, 스톱 버튼, 예, 그리고 또 플레이 버튼, 예, 그 다음에 플레이 타임라인, 자, 이런 것들은 예, 사 강, 오 강을 통해서요, 예, 많이 보셨기 때문에 예, 특별하게 설명드리지 않아도 자, 여러분께서 아신다고 보고 그냥 지나치겠습니다. 자, Insert Scene 아이콘이 있는데요. 자, 이게 뭘까요? 자, 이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설명을 드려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까지 자, 연습했던 이 무비는 예, 씬 일 그룹에 들어있는 겁니다. 예, 따라서요, 이 아웃라인에서 자, 씬 왼쪽에 있는 마이너스 버튼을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클릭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쭉 작업했던 내용들이 예, 씬 일이라고 하는 이 하나의 이제 그룹으로 이제 묶였는데요. 자, 이렇게 묶여 있다고 하더라도 자, 언제든지 자, 수정을 하고자 할 때는 다시 플러스 버튼을 열어서 자, 수정하시면 되고요. 자, 이번 시간엔 공부를 위해서 자, 여기를 닫고 자, 이 아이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Insert Scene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자, 씬 이라고는 별도로 예, 씬 이라고 하는 예, 그룹이 하나가 생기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간단하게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예, 물론 이 씬을 추가할 때는 자, 하나뿐만이 아니고요. 예, Insert Scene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할 때마다 예, 하나씩 더 추가되는데요. 자, 이 씬은 뭐 사, 오 이렇게 자, 쭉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씬을 추가하게 된 이유는요. 자, 이렇습니다. 예, 만화 같은 이런 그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하게 되면 예, 장르와 장르를 이 바꿀 때가 있죠. 자, 그러니까 예, 씬 일에 예, 제작되었던 무비가 다 실행이 된 다음에 예, 자동으로 자, 씬 이로 넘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오늘은 예, 간단하게요, 이 씬 두 개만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방금 추가시켰던 이 씬 삼은 닫아버리고요. 자, 그럼 또 이 부분에다가 이제 무비를 하나 이제 제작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요. 예, 설명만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면 자, 새를 하나 그려볼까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께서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하게 될 때는 예, 소스도 만들게 되고 예, 필요한 대상을 예, 그리거나 예, 혹은 포토샵에서 제작을 한 다음에 이제 불러오기도 하는데요. 자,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예, 새를 하나 그려서 이 씬 이에다가 한번 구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원을 선택을 하고요.
자, 이게 이제 새 머리라고 보고, 예, 그 다음에 자, 이제 새 몸통도 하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꼬리도 하나 있어야 되고요. 자, 이 꼬리는 자, 그림이 좀 이상합니다만은 하여튼 자, 이걸 꼬리라고 보고요. 자, 이름을 이제 쓰겠습니다. 자, 자, 요건 이제 꼬리니까요. 자, 여기다가 이제 꼬리라고 쓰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자, 몸통이었죠. 자, 몸통. 그 다음에 이거는 새 머리였고요. 자, 날개도 하나 해볼까요? 어, 좋습니다. 자, 날개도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자, 이건 새 머리고요. 그 다음에 새 몸통, 날개, 자, 꼬리. 자, 이렇게 이제 하나 그렸는데요. 자, 그럼 기왕 그렸는데, 자, 날개도 움직이고, 자, 꼬리도 움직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날개가 움직이는데, 자, 이 부분을 기준점으로 해서 이게 움직여야 되겠습니다. 예, 따라서요. 자, 이게, 자, Transform Tool인데요. 자, Transform Tool을 눌러서, 자, 이 기준점을 이렇게 끌어서, 자, 여기다 갖다 놓게 되면은, 자, 이 부분을 기준점으로 해서 이제 움직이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고요. 자, Wheel Transform Tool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에, 타임라인 패널에서 한 요 정도 해볼까요? 한 삼 프레임 정도만, 자, 더블 클릭을 해서, 자, 무브 효과를 주고, 에, 그 다음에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에, 이 날개가 움직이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무브 효과에, 자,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고, 자, 플레이 이펙트를 한번 선택을 해보게 되면, 자, 이제 자, 날개가 막 움직이죠. 자, 스톱을 하고요. 자, 이제 꼬리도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역시 꼬리도, 자, 움직일 때는요, 자, 이 끝 부분이 이제 기준점이 돼야 되겠죠. 자, 따라서 이 Transform Tool을 예, 선택을 하고요. 자, 가운데 보면 이 기준점이 있는데, 기준점에 마우스를 대보면, 예, 마우스의 모양이요, 자, 화살표 모양으로 바뀔 때 이 기준점을 클릭한 채로 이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끌어서, 자, 옮겨 놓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꼬리는 날개처럼 빨리 움직이면 안 되겠죠. 예, 따라서 이 꼬리 타임라인에, 자, 좀 길게, 예, 한 십오 정도 이 프레임에다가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자, Wheel Transform Tool을 예, 선택을 하고, 자, 회전을 약간만 이렇게 시켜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놓고 이제 꼬리도 움직이는지 한번 확인을 또 해야 되겠죠. 자, 이 꼬리 타임라인에 자, 이 무브 효과에 예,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자, 플레이 이펙트를 선택을 하게 되면요. 자, 이제 꼬리도 움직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요. 예, 아까는 이 날개가 빨리빨리 움직였는데 예, 지금은 천천히 움직이죠. 자, 그래서요. 자, 이럴 때는 왜 그러냐면 이 날개가 무브 효과 길이가요, 이 삼 프레임이 주어져 있는데 예, 삼 프레임을 움직이고 이 꼬리의 효과가 십오 프레임까지 있기 때문에 자, 이 십오 프레임까지 가는 동안 예, 삼 프레임만 날개가 움직이고 자, 이 부분은 예, 쉬고 있는 겁니다. 예, 따라서요, 예, 꼬리의 움직임에 상관없이 자, 이 날개가 빨리 움직이게 하려면 자, 이 날개를 선택을 하고 예, 꼬리의 시간에 영향을 받지 않게끔 자, 이 메뉴에 보시면요, 자, 이 modify라는 메뉴가 있는데 자, 여기를 눌러서 자, 이 날개 부분을 자, 그룹핑으로 들어가서 자, 이 무비 클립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Group as 예, 무비 클립인데요. 자, 선택을 하게 되면 이제 이 날개는요, 예, 꼬리 움직임과 상관없이 자, 따로 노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자, 확인을 해볼까요? 자, 플레이 이펙트 해보면 아니, 어떻습니까? 자, 날개는 날개대로 따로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꼬리는 꼬리대로 움직이는데 자, 여기까지 해놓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전체를 블럭을 잡고 이제 하나로 만들겠습니다. 자, 무비 클립에서부터 자, 이 머리까지 예, Shift 키를 누르고 예, 전체 블럭을 잡고요. 자, Modify, 자, 그룹핑, 예, Group as, 자, 무비 클립으로 예, 선택을 해주게 되면 자, 이제는 이동을 해도요. 자, 이제 함께 움직이죠. 이렇게요. 자, 이렇게 이제 함께 움직이는데요. 에, 이 전에 공부는요, 이 방향을 바꿀 때, 자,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 transform에서 자, 로테이션 이 수치로 바꿨는데요. 자, 이번에 공부는요, 자, 그렇게 하지 않고요. 자, 이제 이 아이콘들을 보면요. 자, 맨 왼쪽에 있는 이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자, 이제, 자, 수직으로, 자, 백팔십 도 바뀌었죠. 자, 한번 다시 한번 클릭을 해보게 되면, 이제는 수평으로 바뀔 겁니다. 자, 이제 수평으로 바뀌었고요. 자, 이거는, 자, 시계 방향으로, 자, 구십 도가 이제 바뀌는 거고요. 자, 이거는, 예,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자, 바뀌는 거고, 자, 이거는, 자, 수직으로, 자, 백팔십 도 바뀌는 거니까요. 자, 이 아이콘들을 통해서, 예, 방향을 바꾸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 까치를요, 예, 스테이지 밖에다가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자, Motion Path Tool을 이용을 해서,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자, 씬 이에 들어있는 무비가 이제 완성이 됐다고 보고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에, 이제요. 자, 플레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보게 되면 자, 이제 씬 일의 내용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씬 일의 내용이 이제 다 완료가 되면 예, 자동으로 씬 이로 넘어갈 겁니다. 자, 그렇죠? 자, 씬 이로 이제 넘어갔지요? 자, 다시 또 씬 일로 갔고요. 자, 그럼 이제 스톱을 하고요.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아이콘 메뉴줄에서 자, Insert Scene 아이콘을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씬이 추가되는 거고요. 예, 씬을 추가하게 된 이유는 서로 다른 장르의 애니메이션을 예, 제작을 할 때 예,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앞으로 이제 여러분께서 자, 애니메이션을 이제 제작을 하실 텐데, 자, 이와 같이 씬을 추가를 해서 예, 서로 다른 예, 장르와 장르를 예, 제작을 해 놓고요. 연결해서 보여줄 때 예, 지금 공부하셨던 내용을 자, 상기를 하신 다음에 예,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 강좌에서 뵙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